송가인, 아사달 무대에서 울린 애절한 감성. 과거와는 다른 새로운 모습 공개. 송가인, 그 이름만으로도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전설을 예고하는 존재로 자리잡았다. 지난 24일 KBS 1TV 가요 무대에서 그녀가 선보인 무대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었다. 아사달 무대에서 송가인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새로운 면모를 드러내며 그녀의 음악적 깊이가 다시 한번 증명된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 배경에는 누구도 미처 알지 못한 숨겨진 이야기와 진실이 있었다. 그 진실은 그녀의 팬들에게 나아가 음악계에 커다란 파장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다. 송가인, 아사달에서 드러낸 새로운 감성. 송가인의 무대는 언제나 기대를 모은다. 트로트 여제라는 타이틀을 가진 그녀는 그 어느 무대에서도 단순한 가수로서의 한계를 넘어서 그녀만의 감성적인 깊이를 뽐낸다. 그러나 이번 가요 무대에서 송가인이 선보인 아사달은 그동안 그녀가 보여주었던 이미지와는 확연히 다른 전혀 새로운 모습이었다. 송가인은 아사달 무대에서 국악 창법과 전통적인 한국적 정서를 바탕으로 강렬한 감동을 전달했다. 그저 감미로운 목소리로만 무대를 장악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깊이와 애절함을 보여주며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송가인이 그동안 보여주었던 트로트의 경쾌하고 화려한 모습은 잠시 잊혀졌고 관객들은 그저 깊은 울림을 주는 그녀의 목소리와 감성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다. 아사달, 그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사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으로 뛰어난 것에 그치지 않았다. 송가인의 아사달 무대가 공개되자 그 이면에 숨겨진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송가인은 이번 무대와 함께 발표한 정규 4집 앨범 가인 달을 통해 자신이 그동안 감추고 있던 진심을 드러내기로 결심한 것이다. 앨범의 타이틀곡인 아사달을 통해 송가인은 단순히 음악적 성장을 넘어서 자신의 감정과 고뇌를 음악으로 풀어내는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 그동안 많은 팬들은 송가인이 항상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유지한다고 생각했지만 이번 앨범을 통해 드러난 그녀의 내면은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었다. 그녀는 앨범 작업 과정에서 자신이 겪었던 개인적인 아픔과 고통을 솔직하게 풀어냈고 그것은 곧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송가인의 음악이 단순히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심오한 감정적 여정을 담고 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가인 달과 함께 시작된 새로운 장의 시작.
이번 앨범 가인 달은 송가인에게 있어 단순한 음반이 아니다. 그 안에는 그녀가 수년간 숨겨왔던 감정과 생각들이 담겨있다. 눈물이 난다, 평생과 같은 곡들은 그동안 그녀가 겪었던 갈등과 외로움을 음악으로 승화시킨 결과물이었다. 팬들은 이를 통해 송가인이 그동안 보여준 밝은 모습 뒤에 숨겨져 있던 진지한 감정의 세계를 느낄 수 있었다. 특히 아사달은 그녀가 전통적인 한국적인 정서를 바탕으로 창작한 곡으로 그 안에 담긴 의미는 단순히 사랑이나 이별을 넘어서 송가인 개인의 내면적 성찰이 담겨 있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를 통해 송가인은 트로트 여제라는 타이틀을 넘어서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게 되었다. 폭발적인 반응과 함께 시작된 새로운 물결. 송가인의 새로운 모습과 깊이 있는 음악적 변화를 팬들은 뜨겁게 환영했다. 가요 무대 방송 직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는 송가인의 무대에 대한 찬사와 감동의 메시지가 쏟아졌다. 송가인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서 한국 음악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굳히고 있었다. 하지만 이뿐만 아니라 송가인의 새로운 모습에 대한 논란도 일었다. 일부 팬들은 그녀가 이전의 밝은 이미지를 벗고 다소 어두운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불편하다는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가인의 진정성과 음악적 성장에 대한 찬사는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 그녀가 공개한 진실은 이제 단지 음악을 넘어 그녀의 삶의 한 부분으로 자리잡았다. 예상치 못한 전개, 송가인의 미래는? 송가인은 최근 가인 달 앨범을 발표하며 음악계에 큰 변화를 예고했다. 초동 판매량 2만 장을 돌파하며 역대 여자 트로트 가수 중 가장 높은 판매량을 기록한 것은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다. 이는 그녀가 음악과 감정, 그리고 삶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시도했다는 의미였다. 아사달과 같은 곡을 통해 송가인은 이제 단순히 대중의 기대를 넘어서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완성해가고 있다. 송가인의 향후 행보에 대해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다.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감정의 변화가 앞으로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송가인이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예술가로서의 여정을 시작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다는 것이다. 송가인의 최근 아사달 무대와 앨범 가인 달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뜨겁고 긍정적이었다. 팬들은 그녀의 새로운 모습과 음악적 변화를 환영하며 이번 무대와 앨범이 그동안 송가인이 쌓아온 이미지와 감정의 깊이를 한층 더 확장시키는 계기가 되었다고 평가했다.
팬들의 반응. 송가인의 아사달 무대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송가인의 새로운 모습에 깜짝 놀랐다며 감동을 표현하는 글들이 연이어 올라왔다. 한 팬은 그동안 송가인이 보여준 밝고 경쾌한 모습이 좋았지만 이번 아사달 무대에서 보여준 애절하고 진지한 감성이 너무 인상적이었다며 이번 무대를 통해 송가인이 음악적으로 더 성숙해졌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밝혔다. 또 다른 팬은 송가인이 국악 창법을 사용한 아사달에서의 감성은 그동안의 트로트와는 다른 깊이를 느끼게 해주었다며 이젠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고 감동을 전했다. 이와 함께 송가인의 앨범 가인 달에 대한 팬들의 반응도 긍정적이었다. 특히 앨범의 타이틀곡인 아사달에 대한 호평이 이어졌다. 송가인이 직접 쓴 곡 평생과 눈물이 난다는 그녀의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낸 곡들이라며 앨범을 들을 때마다 송가인의 진심이 느껴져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린다고 언급한 팬도 있었다. 그들은 송가인이 이번 앨범을 통해 보여준 음악적 진화를 높이 평가하며 송가인은 이제 단순히 가수가 아닌 감성을 전달하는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다졌다고 말했다. 언론의 평가. 언론 역시 송가인의 이번 무대와 앨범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렸다. 여러 음악 전문 매체와 방송사에서는 송가인의 변화된 모습과 음악적 깊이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뤘다. 한 매체는 송가인은 아사달을 통해 국악의 정서를 담아내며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했다고 평가했다. 또한 그녀의 목소리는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는 데 탁월하며 이번 앨범에서 송가인은 단순히 감성적인 무대만을 선보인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했다는 분석을 내놓았다. 다른 언론에서는 송가인의 새로운 변화를 더욱 구체적으로 다뤘다. 송가인은 가인 달을 통해 감성적이고도 강렬한 무대를 선보였으며 그동안의 경쾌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심오한 감정의 세계로 나아갔다며 이번 앨범은 그동안 송가인의 음악적 색깔이 얼마나 풍부하고 깊이 있는지를 보여준다고 극찬했다. 또한 송가인은 이번 앨범을 통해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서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했다는 평을 내놓기도 했다. 미래에 대한 기대. 팬들과 언론 모두 송가인의 미래에 대한 기대를 숨기지 않았다. 팬들은 송가인이 보여준 이번 변화는 단순히 일시적인 것이 아닐 것이라며 앞으로 더 많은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감동적인 무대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다고 기대감을 표현했다. 언론도 송가인의 향후 활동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다. 이번 앨범에서 송가인은 자신의 내면을 솔직하게 드러냈으며 앞으로 더 많은 음악적 실험을 통해 새로운 장르를 개척할 수 있을 것이다며 그녀의 앞으로의 음악적 여정이 매우 기대된다고 언급했다.
송가인의 아사달 무대와 가인 달 앨범은 단순히 대중의 인기를 얻는 데 그치지 않고 그녀의 음악적 깊이와 예술적인 면모를 확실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송가인의 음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차원으로 나아갈 것으로 보인다.